가까이 있어요. 질문을 받아야지.
네, 질문 있으십니까?
민주당이 오늘 백골단 기자회견 관련해서 김민전 의원 제명안 TV 이난희입니다.
소속을 말씀하셔야지.
백골단 기자회견 관련해서 민주당이 김민전 의원 제명안 발의를 검토하겠다고 했는데요. 혹시 이에 대해서 당 차원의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백골단의 명칭이나 실체에 대해서 불분명한 상태에서 기자회견을 주선한 거는 적절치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김민전 의원이 본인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를 했기 때문에 징계 사유에 해당하지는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네, KBS 이윤우입니다. 내란 특검법 수정안 다음 주 의총에서 논의하시는 걸로 의견 모으신 건지 좀.
지금 우리 법률위원장이 그런 특검의 보충성과 예외성을 담고 그 다음에 위헌 요소를 제거한 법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지면은 다음 주에는 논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서 연합뉴스 김정진입니다. 민주당에서 발의한 그 제3자 추천권 있는 특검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제가 모두 발언에서 민주당이 발의한 이번 특검법에 대한 그런 독소 요소, 위헌 요소를 이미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SBS 안희재 기자입니다. 혹시 지금 엄중한 시국에 도마에 오르는 여당 의원님들 좀 계시는데,
안 들려요? 뭐라고요?
엄중한 시국에 도마에 오르고 있는 여당 의원님들 좀 계시는데, 뭐 언행에 신중해달라 이런 당부 같은 거 하신 게 있으신가요?
어떤 거를 그렇게 막연하게 말씀하시면 제가 캐치를 못하겠어요. 어떤 의원이 어떤 발언을 했는지.
김민전 의원 어제 백골단 같은 경우도 있을 거고요. 윤상현 의원이 보수 집회 가서 고개 숙이고 이런 모습들도 좀 비판의 대상이 될 것 같아서요.
김민전 의원 관련 부분은 조금 전에 답변했기 때문에 그걸로 대신하고, 개별 의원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본인들이 다 헌법기관의 일원으로서 거기에 맞춰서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특별히 언급할 건 없습니다. 특히 윤상현 의원이 집회에 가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
대표님, 여야의정 협의체 재가동하려면 결국 의료계의 만남이 중요할 것 같은데 따로 추진하고 있는 거 있으신지 궁금하고 오늘의 요구안에 대한 정부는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우선 그 장기간의 그런 의료 개혁의 그런 여파로 국민들께서 많은 피로감을 느끼고 있고 또 혼란과 불안이 가중되고 있어서 그 점에 대해서 집권 여당의 일원으로서 국민들에게 송구하다는 표현을 했고요. 이 문제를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려는 의지가 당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료단체, 그러니까 뭐 의료단체 분들을 이미 한 두 분 정도 제가 만났고, 두 개 단체 대표를 만났고, 또 의사협회장, 새로 취임한 의사협회장과도 전화통화를 해서 빠른 시간 내에 만나서 대화를 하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선 오늘 그게 두 가지를 요구했잖아요. 이제 전공의를 하다가 그만두게 되면은 군에 가야 되는데 이 군 문제를 좀 바로 군에 징집이 되는데 이 징집을 연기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달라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전공의를 하다가 나오게 되면 1년 이내에는 자기가 그 근무했던 무슨 뭐 신경외과라면 신경외과를 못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풀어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일단은 그런 전공의들의 그런 마음을 녹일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취해놓고 대화를 해야 좀 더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정부에 요청을 했는데, 정부에서도 아마 당에서 요청한 만큼 긍정적으로 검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의료개혁, YTN 손윤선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의료개혁 관련해서 여의정 대화라고 하셨는데, 그럼 야당 참여 부분은
일단은 여당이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발벗고 나선다는 의미에서 먼저 정부하고 의사단체들과 논의를 하고 그 후에 필요할 경우에는 여야 의정으로 확대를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의원님, 특검 수정안 논의 관련해서 의원총회는 혹시 일정 좀
됐죠? 예. 아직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자, MBC 임윤환입니다.
네.
어저께 김민전 의원 백골단 관련해서 모르셨다고 사전에 그 내용들을 모르셨다고 발언을 하셨는데 그것들을 당에서는 그러면 그대로 이제 있는 그대로 수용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네.
그 해명을 갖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건가요?
저희조차도 지금 상황 파악 중이거든요. 너무 갑작스럽게 진행된 것은 맞는 것이고 또 김민전 의원님이 어떤 상태인지 저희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조차도 지금 상황을 이제 갑자기 벌어진 일에서 파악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들어올 때, 국회에 들어올 때 그 이제 하얀색 헬멧을 쓰고 왔잖아요.
네.
그리고 다 갖고 오셨고 그런 것들이 다 카메라에 다 찍혔는데 어떻게 백골단이라는 내용 그리고 그분들이 하실 말씀들을 모르셨다고 하는 게 참 납득되지 않아서 다시 여쭤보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저희가 파악해 보겠습니다. 지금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겠습니다.
그 본회의장 MBN 조일구 기자인데요.
네네.
본회의장에서 대표님이 그 김상욱 의원한테 말했던 내용이 녹음 형태로 좀 돌고 이래서 일부 의원들께서는 윤리위원장이 처리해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에 대한 좀 입장 같은 거.
윤리위원회에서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녹취가 유포되고 유출된 이런 거에 대해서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 거에 대한 좀 입장이나 이런 게 있으신지.
공식 입장은 없고요. 그냥 그런 녹취가 이게 도움이 되는 부분과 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다. 이 정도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서울경제 정조진입니다. 아까 권성동 대표가 의료단체 두 분 만났다고 했는데 어떤 단체인지.
의학은 저희가 만나고 있는데 조금 더 지켜봐 주시죠. 의료단체가 워낙 많고 또 저희가 접촉을 직접 시작했고 전향적으로 논의하고 있다. 이건 맞고요. 또 그분들 또 알려지면 또 의료단체 내에서 또 아직 입장이 좀 다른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결실을 맺는 데 있어서 지금 노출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확신이 없습니다. 좀 양해 부탁하겠습니다.
의원님, SBS 안희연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해 주시긴 하셨는데 김상욱 의원 논란 관련해서 당론을 따르지 않는 의원들에 대해서 설득하는 과정이 있었다 이렇게 설명 주셨는데요. 한 번만 더 그 입장 변동이 없으신 건지, 지금은 설득이 어려움 같은 건 없으신 건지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아시다시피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이 헌법기관이고 그 헌법기관들의 의견을 조율하고 모아가는 과정은 굉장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수평적인 토론을 반드시 거쳐야 되고 공감대와 확신이 없으면 당론은 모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론을 모으는 과정 자체가 굉장한 난이도가 있고 그래서 열정을 다해서 하는 거고 그런 걸 조율하는 자리가 원내대표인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좀 양해해 주시듯이 저희가 소수당이기 때문에 당론을 모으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긴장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최선 다하는데 거기서 이제 당론이라는 것도 민주주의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명확히 말씀드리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원내대표께서 그런 어려움을 좀 호소하신 건데 그런 부분이 이제 증폭이 됐기 때문에 하여튼 뭐 거기에 대해서는 계속 저희는 당론을 모아가는 게 당 지도부의 일입니다. 예, 그리고 모시는 자세로 해야 되고요. 헌법기관들을. 그래서 그 최선 다한다. 그래서 뭐 어려움이 있건 없건 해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MBC 이민현입니다. 혹시 이번에 체포영장 재집행 때도 그 의원님들께서 좀 현장에 가시나요?
그거는 지난번에도 다 개인 행동이셨기 때문에 저희가 사전 파악이 잘 쉽지 않은 부분이고, 그때 40여 명 가까이 갔다는 자체도 저희도 나중에 알았던 것이고, 그래서 지금 그걸 안다고 저희가 뭐 예단이 좀 어려운 일이라 답변 드리긴 좀 어렵고, 저희는 물리적 충돌 없고 유능하고 차분하고 그다음에 법적 권한이 확실한 공권력 집행이 돼야 된다. 이 기본 원칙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그걸 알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40여 명, 그러니까 의원 절반 정도가 이제 가신 건데 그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당의 입장들을 좀 모으거나 아니면 뭐 하지 말라거나 아니면 해야 된다거나 뭐 이렇게 의견 표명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서요.
일단 저희는 여전히 법적 논란이 있는 공수처 수사를 빨리 경찰로 이첩해야 된다는 기본 입장이고요. 그런 과정에서 공수처가 아직 이첩한다는 입장은 없지만 체포영장의 집행에 대해서는 전보다는 뭔가 좀 신중해지고 정중동의 움직임에 들어가서 뭔가 그런 부분 숙고하는 것에 저희는 조금 그래도 약간의 안도감을 느끼고 있고, 동일하게 저희 의원님들도 그런 거에 반응해서 움직이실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차분해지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또 저희 의원님들도 다르게 판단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 당 차원에서 뭘 할지 그것은 저희가 좀 숙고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걸 말씀드리기가 조금 예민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